정말 제가 희한했던 게요. 선생님하고 중국어를 배우고 나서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중국분이 직접 얘기하는 거는 간혹 너무 빨라서 안 들릴 때가 있어요. 그런데 통역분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를 물어보는지가 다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거기다가 이제 간혹 대기실에서 제가 중국 그 현지인한테 그 오신 분들한테 뭐 이렇게 간단한 중국어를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저보고 발음이 정말 좋다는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성조가 워낙 맨 처음에 그래송으로 성조를 확 잡고 들어가니까 제가 성조와 그 실 발음 같은 거 그런 발음들이 저한테 너무 좋다고 저희 선생님도 그렇고 주위에 있는 뭐 제 주위에도 중국 친구들이 좀 있는데 너 발음이 정말 좋다고 是吗 할 때는 정말 중국 사람 같다고. 그래서 사람만 만나면 중국 사람 만나면 계속 是吗 是吗 <laughs> 이러고 다닐 정도로 제가 그래서 확실히 조혜숙 선생님한테 배우고 나서 성조 잡는 거에 있어서만큼 그것만큼은 정말 확실하게 잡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애들이 말 안 들으면 이놈의 새끼들, 이놈의 새끼들.
<laughs> 이놈의 시기. <laughs>
기적중국어.